보리차 물처럼 마시지 마세요. 보리차는 구수하고 카페인이 없어 아이부터 어르신까지 누구나 즐겨 마시는 음료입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보리차를 물 대신 하루 종일 드시곤 하죠. 그런데 이 보리차 오랫동안 물처럼 마시는 건 오히려 건강에 해가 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 이유는 이뇨작용 때문입니다. 보리차에는 수분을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성분이 있어 물을 보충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탈수 위험이 생길 수 있어요. 특히 여름철이나 노년기에는 수분 손실이 더 위험하죠. 두 번째는 체질과 위장에 미치는 영향입니다. 보리차는 찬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차갑게 많은 양을 마실 경우 속이 냉한 사람이나 소화 기능이 약한 분들에겐 오히려 속쓰림이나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어요. 세 번째는 보리차 끓이는 방식입니다. 보리를 너무 오래 볶거나 끓이면 아크릴아마이드라는 발암 우려 성분이 미량 생길 수 있다는 연구도 있어요. 진하게 끓인 보리차를 매일 마시는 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렇다면 보리차는 마시면 안 될까요? 그렇진 않습니다. 하루 한두 잔 정도는 괜찮고 따뜻하게 마시면 위장에 부담도 덜해요. 다만 하루 수분 섭취의 대부분은 맹물로 채우는 게 원칙입니다. 보리차는 기호음료로만 즐겨주세요.